응. 요미 사랑해. 점박아 사랑해요. 사랑해. 사랑해. 점박아 사랑해. <laughs> 우리 옹이도 사랑하고 중성이도 간식 주려고 왔는데 없네. 어? 아이고, 다리 다친 거 봐라. 싸워가지고 다리 다친 거 봐라. 어? 노랑이 다리 다친 거 봐라. 이제 거의 다 나았네. 그래 그래. 아이고, 우리 이쁜 노랑이, 사랑스러운 노랑이 얼마나 아팠을까 세상에. 사랑해요. 점박이 사랑해. 먼지 다 먹네. 먼지 다 먹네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옹이도 사랑해요. 노랑이도 사랑해요. 내 요미가 없어서 걱정이에요. 우리 점박이 나무에 올라갔네. 점박아. <laughs> 나무에서 뭐 하는 거야? 아이고, 점박아. 야, 우리 점박이 나무 타기 잘하네. 아이고, 예쁘라. 아가 간식 뭐 줄까? 요미 어디 있어? 어?